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 칠월 실거래 내역 및 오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칠월 십칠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칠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오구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삼월 달에 일 층이 팔억 구천오백에 신고되면서 이십삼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사일자로 구 층이 십사억 천만 원에 신고되면서 칠월 달 이전까지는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유월 이십칠일자로도 오 층이 십사억 천만 원에 신고가 됐습니다. 칠월 이일자로 오 층이 십사억 구천구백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오구 타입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삼백오 동의 십오 층 동향이 매매 십오억 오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 동의 저층 동향도 매매 십오억 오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이백이 동의 중층 동향이 매매 십육억 오천, 그리고 이백오 동의 십사 층 동향도 십육억 삼천부터 십육억 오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구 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십오억 오천부터 십육억 오천대의 매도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거래 신고는 십사억 구천구백이 최고가인데 매도 호가가 이보다 더 낮은 금액이 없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송파구 가락동이며 총 열네 개 동 이천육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구 층부터 최고 이십사 층까지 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도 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구칠 대가 되겠습니다. 칠월 실거래 내역 팔사 타입 보겠습니다. 팔사 타입은 오늘 실거래 신고가 올라왔습니다. 어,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십 층이 팔억 구천에 신고되면서 이십삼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유월 십팔일자로 십일 층이 십육억 오천오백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오늘 칠월 십육일자로 사 층이 구억 삼천칠백칠십구만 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오구 타입보다도 더 낮은 금액으로 실거래 신고가 됐으며 이십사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거래 유형을 보면 직거래 형태로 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낮은 쪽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 삼백이 동의 팔십사 타입 중층 남향이 매매 십팔억 사천오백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이 동의 중층 남향도 매매 십팔억 오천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백일 동의 팔십사 타입 고층 남향이 매매 이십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일 동의 고층 남향도 매매 십구억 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매물대역을 보면 하단이 십팔억 사천오백에서부터 상단 이십억 선의 매도가가 나오는데 실거래 신고 구억 삼천은 현재 매도 호가하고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락쌍용 일 차 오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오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십일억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이억 구천대로 평균 매매금액이 일억 구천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십팔 점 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를 보면 월평균 영 점 칠 건, 거래 건수는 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십일억 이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칠천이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가 하락했으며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칠 건, 전체적으로 마흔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억 오천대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십 년도보다도 더 낮은 금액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이십사 년도 월평균 오 점 칠 건, 전체적으로 육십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일억 삼천대까지 반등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 칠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월평균 칠 점 칠 건, 오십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이억 칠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 전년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최고가 십사억 구천구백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칠월부터 이십오 년도 칠월까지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일억 구천대를 보였습니다. 팔월 달에는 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이억 이천대까지 상승했는데 구월 달은 거래가 없었습니다. 시월 달 한 건이 십이억, 십일월 달에는 세 건이 십이억 삼천, 십이월 달에는 십이억 오천까지 상승하는 이런 완만한 이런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도 일월 달을 보면 열세 건 거래 이루면서 십이억 이천대로 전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는 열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이억 삼천대, 그리고 삼월 달에는 열다섯 건 거래 이루면서 십이억 칠천대까지 상승했으며 사월 달에는 두 건 거래 이루면서 십삼억 오천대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십오 년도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거래량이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사월 달에는 거래 건수가 급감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네 건이 십삼억 삼천대, 그리고 유월 달에는 세 건이 십삼억 구천대까지 상승했으며 칠월 달에는 한 건이 십사억 구천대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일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칠월 달까지 지속적으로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고가는 칠월 달에 십사억 구천구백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내역 살펴보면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인데, 어, 이십오 년도에 최고가들이 모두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구 타입은 칠월 달에 최고가를 신고했는데, 어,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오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열 건이 거래됐고 이월 달에는 다섯 건이 거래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스물세 건까지 거래됐는데 그 이후에는 또다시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한 건까지 줄었습니다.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이십오 년도 삼월 달에 스물일곱 건이 거래되면서 이십사 년도 이후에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요 근래는 사월 달 일곱 건, 오월 달 여덟 건, 유월 달 아홉 건씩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